뭐 시는 생략을 하고 연, 월, 일시 여기에 태어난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 갑목이 어떻습니까? 금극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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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극목으로 완전히 공격을 당했죠. 이것을 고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름을 지을 때 가장 우선순위가 목기운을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왜? 건강 때문에. 목이라는 것은 간도 되고 담도 되고 갑상선도 되고 디스크도 되고 편두통도 되고 뇌도 되지요. 이런 경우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는 개운이 목적이지요. 재물운도 그렇고 이렇게 고립된 오행을 해소, 고립된 육친을 보완을 하면 개운이 됩니다. 발복이 된다라는 거죠. 부족한 기운을. 이것이 중요하지 이런 자음을 따지고 획수를 따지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개명보다는 아호 사용으로 개운을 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왜 그러느냐? 자, 어떤 경우에 이제 사주 상담이나 진로 상담을 하면 개명을 유도하는 경우가 많죠. 제대로 된 개명법을 알고 개명을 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분들 중에 10중 8구가 이 이론조차 모르고 기존에 그냥 초성만 보고 각하 나다라타 하하 사자차 마바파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명을 유도하면서 이것은 혹세무민에 불과하다. 예, 한 번 진 조상이 지어준 이름은 함부로 개명을 하면 오히려 화근이 되는, 부메랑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창피한 이름, 시대감각에 너무 안 맞아가지고, 예, 이런 이름은 갈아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대운에서 이렇게 인생의 큰 터닝 포인트가 있을 때는 개명을 할 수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아호로, 이름에 부족한 것을 아호로 보완을 해주는 것이 상당히 바람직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축년 계사월 계해일 정사 시. 자, 이번에 이제 제가 이제 개명을 하고 이제 진로 컨설팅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2021년 5월 15일 오전 10시 출생. 자, 김이준으로 지었는데 중요한 게 뭐냐? 저는 이러한 형식적인 것보다 의미, 이로울 이자의 준걸준, 이름의 가치관과 이념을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이롭다. 널리 사람과 사이를 이롭게 한다. 그리고 준걸준, 큰 인재로 성공한다. 이런 가치관을 강하게 집어넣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대감각에 맞는 세련미, 김이준이다. 고귀한 이름이죠. 흔하지도 않으면서. 예. 원형 이정격까지 맞췄는데 초년은 중년은 말년은 인생 총운까지 다 맞춰가지고 지어졌는데 저는 중요한 게 원형 이정격 81 영동수리. 이 원형 이정격은 중국에서 왔죠. 81 영동수리는 일본 이름입니다. 우리나라 이름을 짓는 방법이 아닌데 그냥 무턱대고 일본식 중국식인지 모르고 그냥 무분별하게 들어온 이름을 아직까지 수십 년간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작명의 근본을 알아야 되는데, 예. 자, 이런 경우는 신생아지만 진로, 이런 특징이 뭡니까? 사주를 보게 되면은 어떤 진로로 가야 되느냐. 이 부모한테 사주를 보는 게 아니라 진로를 알려줘야 됩니다. 정재격이죠. 정재격에, 예, 신앙제왕하죠. 비견겁재가 강하고 재성이 강하니까 신앙제왕하면서 관은 약하죠. 이러면 이 아이는 공부나 명예보다는 재물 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큰 부자 사주죠. 예, 신앙제왕, 그리고 4월 42 때문에 조후용신, 억부용신이 모두 비겁이 되지요. 예, 용신은 수비겁이고 희신은 금인성입니다. 그러면 용신과 희신도 찾고 없는 오행이 목입니다. 목식상이지요. 목식상이 없으면 교사라든가 강사라든가 상담가라든가 언변술로 하는 직장, 직업은 불리하다. 그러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됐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이과 적성이 70%지요. 왜? 목이 없습니다. 이과 중에서도 화가 강하지요. 그것도 화 재성이 강하다. 이러면 컴퓨터 계통, IT, 화학, 화공, 산업공학 이런 쪽으로 제약이라든가 이과에서 그런 쪽으로 가서 공기업이라든가 재는 공기업, 대기업 이런 쪽으로, 아니면 이제 재물 쪽으로는 무역이라든가 유통 쪽으로도 가도 되는데, 만일에 이 아이가 문과 쪽으로 가게 되면 월지가 화재성이지요. 화재 이렇게 되면 금융, 경제, 회계, 세무 이쪽으로 가서 세무사나 회계사 쪽으로 가면 되고, 신생아지만은 신생아의 사주를 보는 게 아니라 진로 어떤 방향으로 나갔을 때 공부를 해서 성공하는 사람이 있고, 예? 아니면 재로 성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름도 짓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목이 부족하지요. 목이 해중갑목밖에 없다. 이래서 제가 이제 아호를 청목이라고 지어가지고 아호를 이제 이렇게 지었는데요. 자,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인묘진으로 갑니다. 1, 2, 3대운이 인묘진으로 간다. 인묘진으로 갑니다. 33세부터 해자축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 목기운이 33세부터 필요하지요. 그래서 이 청목이라는 호를 사인으로 노트나 책이나 카드 사인이나 통장 사인이나 닉네임이나 아니면 상호로 사용해도 되고, 이것을 부담 없이 사용을 해주게 되면 사주에 부족한, 이름에 부족한 기운을 아호로 보완해주게 되면 개운을 하는데 금상첨화지요. 재물은 뿐만 아니라 학업운이라든가 진로 직업운이라든가 여러 쪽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족보나 제사나 매장이 지금 사라지고 있듯이 기존의 작명법 중에서 고루한, 그야말로 족보, 제사, 매장과 같이 사라져야 될 이러한 고루한 구습은 가감하게 사라져야 됩니다. 요즘 국민의힘의 이준석 당대표 후보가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기존에 꼭 필요한 것은 온고이지신으로 취사 선택을 하되 너무 형식적인데 얽매이면 안 된다. 그래서 기존의 고루한 작명법에서 벗어나서 시대감각에 맞는 세련된 작명법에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심산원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의 진로 맞춤형 개운 작명법에 대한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